나는 피자집 알바를 시작했다. 가끔씩 월급을 받기도 한다. 왜 그런지 모른다. 저기 뭔가 재밌는 게 보인다. 한번 가볼 거다. 오, 이런 게 있었군. 대박이야. 하지만 내 차는 이렇게 됐군. 마침 선물도 있는데 이걸라도 까볼까? 아니, 이것만 타고 깔 거야. 대체 무엇일까? 되게 궁금하다. 아이고, 이거는 뭔가 있어야 할 수 있군. 가야겠어. 내 차는 그냥 버리고 가버리자. 열심히 우리 집으로 왔다. 여기가 내 집이다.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집에서 이걸 깔 거다. 아무튼 옷을 바꿔 입었다. 이게 무슨 선물일까? 한번 열어봐야겠다. 뭐야 이건? 안 사. 내가 또 일하러 가야겠어. 내 차는 오지. 피자집이 가깝잖아. 그럼 가봐야지. 오, 알겠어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. 정말 재밌다고. 오늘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이걸 사려고 해. 크리스마스일 때 보라고. 어떤 걸 사면 좋을까 생각이 들군. 아이고, 벌써 여기까지 와버렸군.
내가 왜 핸드폰만 보고 있는 거지? 그만 봐. 피자집을 알바하러 왔다. 어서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무서운 손님이군. 이 피자집은 빌더보로즈라는 피자집이다. 옛날에 아주 유명하던 곳이었는데, 아니 자꾸 얘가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얘로 하겠어? 정말 마음에 들군. 아직도 유행하나? 여기가 맛집이긴 하지. 또 다른 손님이 올려나? 귀중한 고객님, 무엇을 주문하겠습니까? 어머나, 모든 게 맛있어 보여요. 잠시만요. 좋았어, 야호! 빌더보로즈 고사 피자가게에 오신 것을 환영. 여기 주문이요. 행복한 명절 보내시길. 천천히 결정하시고 준비가 되면 주문하십시오. 뭘 먹고 싶은지 정했어요. 이런 일을 정말 능숙하게 하시군요. 우리 피자는 맛이 최고입니다. 아직 뭘 먹어야 할지 정하지 못했는데. 이걸로 주세요. 이런 일을 정말 능숙하게 하시는군요. 안녕하십니까? 우리는 피자와 탄산음료를 판매합니다. 결정할 시간을 잠시 주세요. 이번엔 요리사가 돼볼까? 주문이 들어온 건 이것들이군. 역시 내가 도전할 것은 저 페페로니. 아이고, 맛있게 구워졌군. 여기다가 이제 보내면 된다 했어. 여기가 이런 것도 맛있다던데. 이러기만 해도 맛집이래. 이번에는 이것도 해야겠어. 그리고 잘못했군.
토핑은 왜 여기다 있지? 여기다 있냐? 이것은 뭐야? 버려. 이거 버려. 이상한 게. 얘도 버릴까? 넌 해고가 돼. 그만하라 이 말이야. 아, 정말 일하기 너무 힘들어. 응, 진짜. 이건 왜 이렇게 힘들고. 그나저나 선물이 있네? 이거라도 사볼까? 과연 뭐가 나올지? 마시멜로가 나왔군. 얘는 왜 나한테 있는 거지? 몰라. 그 실수가 있군. 이번에는 공급원이. 그래. 아주 신나군. 매니저에게 칭찬을 받았어. 이제 뭘 하지? 배달 엄청 가져가려나? 이번에는 오케이. 얘를 가져가야겠어. 역시 피자집에서 일하는 거 정말 힘들구나. 얘는 일단 버릴까? 일단 이 이상한 피자도 버려야겠어. 얘 썩었다고. 야, 얘들아, 벌써 오버타임이야. 빨리 일해. 그래야 우리는 더블로 받을 수 있단 말이야.
뚜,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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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자. 이 좋은 계란을 모으는 정말 모든 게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. 잠시만요. 이걸로 주세요. 네, 와, 메뉴가 정말 많네요. 이 사람들이 내 거 다 뺏고 있어. 난 요리나 할 거야. 아, 피자가 타고 있어. 사람들을 살려야 해. 야, 그걸 왜 굽냐고, 이놈. 소화기를 빨리 꺼내야 해. 야, 이러다 사람 줘. 야, 그만해. 소화기 꺼내, 소화기. 소화기, 소화기. 소화기. 오, 정말 힘들었어. 이제 얘네들을 버려야지. 이제 만들어야 할 피자들은 이것들이야. 왜 너무 많아. 왜 주황색으로 다 가득 차 있냐고. 이렇게 얘 넣고, 다음 또 피자 하나 만들어야지. 피자 넣고, 이렇게 고기, 아, 이건 아니었고. 됐다. 이렇게 넣어. 아이고, 힘들어라. 이걸 언제까지 해야 해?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. 이놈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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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! 야, 저기요! 이거 넣으면 안 돼요! 구세요! 저기요, 그만하라고! 그만해! 그렇게 굽는 거 아니라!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! 야! 야! 이 요리사! 아, 정말 힘들어! 얘는 나를 도와준다면서 안 도와주고 있다고. 네, 얘 넣고.
어우, 하마터면 탈 뻔했다. 아이고, 배터리가 부족. 아무튼 여기서 보너스 타임은 여기서 끝나로 할게. 그럼 얘들아 잘 가겨. 빠빠. 아이고, 뛰어댕겨. 이야. 후, 힘들었다. 얘들아, 그래서 이 엉망진창 피자는 그만할게. 그래서 나.